이번 시간에는 창업 컨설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소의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컨설턴트, 즉 구성 요소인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영 컨설팅 업무는 사람이 수행하게 되며 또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갖고 있는 기업가 정신과 의지, 또 능력과 자질, 사업에 임하는 태도, 또 구성원의 협력관계 등에 따라 기업의 성패가 좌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요소도 다 중요하지만은 무엇보다도 경영 컨설팅 사업에 있어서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먼저 창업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창업자는 컨설팅 사업을 계획하고 실행을 주도하며 실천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창업자의 능력에 따라 컨설팅 기업의 성공과 실패가 좌우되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창업자는 컨설팅 사업에 대한 분명한 비전과 목표가 있어야 하며 성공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컨설팅 사업 분야에 대한 충분한 지식과 역량을 보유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컨설팅 사업을 함께 수행해 나가는 동업자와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업자와 파트너는 창업자와 함께 금전, 현물 또는 기술을 투자하여 컨설팅 사업 부문별 역할을 수행하고 그 과실을 분배하여 얻는 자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동업자와 파트너는 창업자와 의견을 같이 할 수 있어야 하며 분명한 역할이 구분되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들은 창업자 다음으로 중요한 구성원이 되므로 서로 신뢰할 수 있어야 함은 물론이고 인간적인 친밀감보다는 보완 가능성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채용을 해서 업무를 추진할 수 있는 자리에 동업자를 영입하는 일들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창업기업의 팀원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컨설턴트 및 연구원이라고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창업자와 함께 컨설팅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참여하는 사람으로서 창업자를 도와서 업무를 수행하는 자들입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은 가능하면 직접 하도록 하고 창업 초기에 너무 많은 인원을 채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창업자를 이해하고 맡겨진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과 자질을 갖춘 사람들을 창업기업의 팀원으로 구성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들에 대한 책임과 보상을 명확히 해야 하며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지분의 분배 등과 같은 약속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